안녕하세요, 두하입니다. 오늘은 초월 시스템에 대하여 영상으로 남겨보도록 하려고 합니다. 일단 초월 시스템이란 무엇이냐면 만렙 달성 시 열리는 컨텐츠로 만렙 달성 시 이후 얻는 경험치를 초월 경험치로 획득 가능하여 초월 레벨을 올릴 수 있습니다. 초월 레벨업을 통해 초월 포인트를 얻을 수 있는데요. 이 초월 포인트는 다양한 능력치를 올릴 수 있습니다. 어, 예를 들어 어떤 능력치를 올릴 수 있냐면 어, 데미지 감소, 최소 데미지, 최대 데미지, 크리티컬 데미지, 뭐, 쿨 타임 감소 등 다양한 능력치를 올릴 수 있습니다. 또한 포인트 초기화는 무료로 가능하고 상황에 따라서 어, 필요한 능력치를 바꿔 올려줄 수도 있습니다. 어, 초월 레벨은 생각보다 잘 오르는 편으로 사백 레벨 이상 이전까지는 하루에 십억도 가능한 수준으로 매우 잘 오르는 편입니다. 어, 그리고 초월 시스템은 계정을 공유하는 시스템입니다. 어, 다수의 만렙 캐릭터를 활용하여 어, 레벨업이 가능하고요. 어, 여담이지만 어, 몇몇 분들은 두세 개의 캐릭터를 가지고 어, 초월 레벨을 올리시는 분들도 계시다고 하더군요. 어, 그리고 초월은 레벨뿐만 아니라 능력치 역시 계정을 공유하게 됩니다. 어, 만렙 캐릭터가 아니더라도 계정에 속한 캐릭터라면 능력치를 공유하게 되는 거죠. 어, 이제부터는 초월에 어떤 능력치를 올려야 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초월은 초, 크게 세 가지로 나눠져 있는데요. 근성, 탐욕, 투지 세 가지로 나눠져 있습니다. 근성은 말 그대로 근성을 요구하는 능력치로 어, 소량의 능력치지만 많은 레벨에 많은 능력치를 올릴 수 있습니다. 예, 여기 보면 데미지 감소, 방어력, 저항력 등등 여러가지 능력치가 있는데요. 여기서 저희가 올려야 될 음, 능력은 어, 쿨, 아, 유틸리티 관련해서는 에이치피, 최대 에이치피 퍼센트와 쿨 타임 감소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공격 관련 능력치에는 크리티컬 데미지와 최대 데미지 두 개, 두 가지의 능력치가 있고요. 어, 이 능력의 경우는 최대 데미지는 십 레벨마다 올릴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어, 쿨, 최대 에이치피 퍼센트 같은 경우에는 오십 레벨마다 올릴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어, 그리고, 어, 상황에 따라 달라지는 능력치인데 어, 방어 위주의 선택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고정 데미지 감소라는 능력치 있습니다. 이 능력치를 올려주시면 됩니다. 어, 방어력보다 더 좋은 능력치고요. 데미지 감소 능력을 올릴 시 데미지 감소되는 게 확실히 눈에 띄게 보이게 됩니다. 일단 근성에선 이 정도만 올리면 되고요. 그 외에 뭐 근력, 마법력, 고정 데미지 이런 거 올려야 된다 되지 않느냐 이런 말씀 하시는 분도 계실 수 있어요. 근데 이 능력치는 있으면 좋고 없으면 하-, 없어도 상관없는 그런 계륵 같은 능력치이기 때문에 사실상 나중에 주요 능력치 다 찍고 난 다음에 올려주시면 되는 그런 능력치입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넘어가서 탐욕이라는 능력치가 있습니다. 어, 탐욕에는, 어, 등가 교환하는 능력치로 뭐 위부터 보시면 올스탯을 마이너스 십, 마이너스 팔 감소시키고 방어력을 백을 증가시키는 능력이고요. 뭐 최소 데미지를 삼 퍼센트 감소시키고 최대 데미지를 오 퍼센트 증가시키는 능력도 있고요. 뭐 크리티컬 확률을 일 퍼센트 감소시키고 크리티컬 데미지를 십 퍼센트 증가시키는 능력도 있고요. 그리고 뭐 관통력을 감소시키고 데미지 감소를 올리는 능력치가 있고요. 어, 여기서 제일 중요한 능력치는, 어, 최소 데미지를 감소시키고 최대 데미지를 늘려주는 이 능력치와 크리티컬 확률을 감소시키고 크리티컬 데미지를 올려주는 이 능력치입니다. 이 두 개의 능력치는 필히 올려야 되는 능력치인데요. 어, 이 능력치 같은 경우에는 오십 레벨마다 올릴 수 있는 그런 능력치입니다. 어, 그리고 다음으로, 어, 어, 취향에 따라서 아니면 상황에 따라서 관, 데미지 감소를 올려주는 이 능력치를 찍어주셔도 되는데요. 여-, 데미지 감소를 올려주게 되면 생존에 크게 도움이 되기 때문에, 어, 만약에 위험하다, 생존에 문제가 있다 싶으시면 이 능력을 올려주시면 좋습니다. 다만 관통력을 이 퍼센트나 감소시키기 때, 감소시키기 때문에 보스 몹을 잡을 때에는, 어, 마이너, 이 능력치를 빼주시는 걸 추천합니다. 보스 몬스터 같은 경우는 관통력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이 능력치가 있으면 오히려 해가 될 수도 있어요. 어, 다음으로 넘어가서 투지라는 능력치입니다. 이 능력치는 뭐 오십 레벨, 백 레벨, 이백 레벨마다 올릴 수 있는, 어, 엄청난 능력을 가진 능력치인데요. 음, 뭐 하나 버릴 수 없는 능력치들밖에 없습니다. 어, 여기 보시면 뭐 근력, 마법력, 올스탯, 크리티컬 확률, 최종 최대, 최대 데미지, 최종 최소 데미지, 뭐 최종 크리티컬 데미지, 데미지 감소, 뭐 무기 공격력, 고정 데미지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어, 단검을 사용하기 때문에 최소 보정을, 최소 데미지를 보정시켜주는 그런 능력을 가진 생존 본능이 보유한 무기이기 때문에 최소 데미지를 찍지 않았어요. 또한 이전에 탐욕에서 최소 데미지를 감소시키는 능력이, 아, 최소 데미지를 감소시키는 옵션을 올렸기 때문에 이걸 올려봐야 크게 능력치 상승이 별로 없어요. 어, 보시면, 어, 최소 데미지가 사백 퍼센트 가까이 되는데 여기서 일 퍼센트 올라봐야 사 퍼센트, 사 퍼센트밖에 오르지 않아요.
그래서 찍지 않았고요. 그 외에 뭐 최종, 최종 최대 데미지는 이건 뭐 말 안 해도 되겠고요. 최종 최대 데, 아, 크리티컬 데미지 역시 말하지 않아도 되겠죠. 크리티컬 데미지를 예를, 예로 보면, 어, 지금 제가 작업 상태인데요. 크리티컬 데미지가 천오백팔십팔 퍼센트입니다. 여기서 일 퍼센트가 하면, 어, 십오 퍼센트 정도가 되겠는데요. 십오, 삼, 삼 레벨이니까 총 사십오 정도의 크리티컬 데미지가 오르는 거죠. 어, 엄청난 능력치죠. 그 밖에도 뭐 이렇게 올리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데미지 감소보다는, 아, 데미지 감소를 올려도 되지만 굳이 올릴 필요가 없다 생각해서 데미지 감소 역시 뺐습니다. 하지만 나중에, 어, 몸빵이 힘든 능력 던전을 가게 되면 이 능력치 역시 올릴 것 같습니다. 보시면 투지 같은 경우에는 필요 포인트가 엄청나게 요구하게 됩니다. 어, 처음에는 일 레벨은 이, 이 레벨에는 칠, 어, 삼 레벨은 십이의 포인트를 요구하게 되죠. 제가 최소 데미지를 안 찍은 이유도 그거예요. 네. 전체적으로 한번 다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맨 처음으로 투지부터 우선순위를 찍겠습니다. 근력, 마법력 퍼센트, all stat 퍼센트, 크리티컬 확률. 이 옵션 역시 안 찍어도 상관없습니다. 도핑 시에 크리티컬이 여유된다면 안 찍어도 상관없습니다. 그 다음에 최종 최대 데미지, 그리고 최종 크리티컬 데미지, 그리고 최종 최소 데미지는 하나만 찍을게요. 두 개밖에 안 들기 때문에 하나 찍고요. 데미지 감소는 필요, 지금 당장은 필요 없기 때문에 그냥 넘어가고요. 무기 공격력 오 레벨. 필요 포인트가 엄청나게 많이 들죠? 고정 데미지. 이거는 필요 포인트가 삼, 삼으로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주는 겁니다. 필요 없는 능력치긴 하지만 그냥 주는 거예요. 그 다음으로 넘어가게 되면 탐욕에서 최대 데미지 올릴 거예요. 마스터 주시고요. 어, 크리티컬 데미지 열 개를 다 줄 거예요. 그리고 이제 남는 포인트를 통해서 역시 이 데, 아, 탐욕에서 이제 만약에 투지에서 데미지 감소 올렸는데 여기서도 데미지 감소가 필요하다. 그럼 여기서도 올려주셔도 되고요. 어, 이제 근성으로 넘-, 넘어가서 남은 포인트를 최대 에이치피로, 에이치피로 줍니다. 라테일은 역시 체력이 많을수록 좋기 때문에 최대 에이치피를 올려주는 게 좋습니다. 어, 쿨타임 감소 같은 경우에는, 어, 기호에 따라서 아니면 취향에 따라서 상황에 따라서 올려주셔도 되고 안 올려주셔도 되는데, 어, 마스터시 삼십, 사, 아니, 삼 퍼센트의 그 감소를 해주기 때문에, 어, 지금 당장은 뭐 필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남은 포인트로 크리티컬 데미지를 다 줄 거예요. 이렇게 다 주고 십, 십 레벨 타월로 계속 올라가죠.
그리고 그래도 남는 포인트면 이제 최대 데미지로 줄 거예요. 이런 형태로 한 다음에 저장을 누르면 이렇게 능력치가 적용되는 거예요. 그리고 상황에 따라서 만약에 뭐 아근이나 이런 보스몹을 잡아야겠다 하면 여기서 포인트를 빼서 이렇게 포인트를 빼서 보스 몬스터 지배력에 올-, 주셔도 어, 좋은 그런 게 될 것 같고요. 이, 이 능력치는 보스 몬스터에 해당돼서 적용되는 능력치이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거예요. 만약에 보, 보스 몬스터 잡지 않는다면 일반 지배력으로 이렇게 바꿔줘도 되겠죠? 물론 이걸 귀찮, 귀찮아서 자주 안 하시겠지만 뭐 이런 방법이 있다라는 것도 알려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뭐 만약에 뭐 잡몹이 잡기 힘들다, 뭐 몸빵이 너무 안 된다 하면 이렇게 빼서 데미지 감소 이렇게 옵션을 주셔도 되고요. 이렇게 주시면 조금 더 안전하게 이제 사냥이 가능하겠죠. 어, 그리고 만약에 아까도 설명드렸지만 탱킹이 좀 더 원한다 하는 분이 계시다면 여기서 데미지 감소라는 옵션을 주셔도 돼요. 이렇게 주시면 돼요. 데미지 감소가 이제 구백구십 정도 됐는데 이 정도면 실제로 맞으면 느낌이 확 납니다. 뭐 방어 관련해서 괜찮은 옵션이고요. 이상 초월 시스템에 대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요. 뭐 궁금한 점이나 질문 사항 있으시면, 어, 데, 영상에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